반갑습니다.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팀장입니다. 영상에서 보신 차량들은 네이버 카페에 중고차 박차고를 검색하시고 카페 내 검색에서 차량 뒷번호를 검색하시면 사진과 성능 기록부 등 더 많은 내용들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자, 오늘은 또 한 번 준비해봤습니다. 현재 가장 가성비 좋은 대형 에스유브이 G four 렉스턴 차량을 준비했는데요. 이번에도 역시 가장 상위 등급의 차량을 준비했습니다. 이천이십 년식 케이지 모빌리티의 G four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헤리티지 모델 준비했습니다. 자, 이 차량은요, 교체 부위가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고요. 용도 이력 없는 순수 자가용 차량이고요. 그리고 일반 부품 포함한 신차 보증이 넉넉히 남아있는 차량이라 걱정하실 거리가 전혀 없는 차량이고요. 차량 특징 설명해드리면 깔끔한 블랙 색상 바디에 후측방 경보, 차선 이탈 경보, 전방 추돌 경보, 앞좌석 양 통풍 전동 시트와 전좌석 열선 시트, 구 점 이 인치 스마트 순정 미러링 내비게이션과 후방 카메라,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이십 인치 크롬휠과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전동 트렁크, 그리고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상위 등급답게 기본 옵션까지도 출중하게 구성이 되어 있는데요. 자, 이 차량 저와 함께 내외관 옵션까지 둘러보겠습니다. 전면부 모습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범퍼, 그릴, 본넷, 반대쪽 라이트까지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쪽 이십 인치 크롬휠 모습입니다. 휠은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앞쪽 타이어 tread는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앞 휀더, 앞문, 뒷문, 뒤 휀더까지 문콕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뒤쪽 크롬휠 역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뒤쪽 타이어 tread는 마찬가지로 약 오십 퍼센트 정도 남아 있습니다. 뒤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테일램프, 범퍼, 트렁크 찍힘이나 깨진 곳 없이 깨끗한 모습이고요. 전동 트렁크 열어서 내부 공간 보겠습니다. 네, 트렁크 이음 없이 잘 작동되고요. 트렁크 내부엔 luggage 스크린도 보이고요. 매트를 깔아놓은 트렁크 내부는 스크래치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반대쪽 모습도 둘러보시겠습니다. 뒤쪽 휠, 뒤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뒤 휀더, 뒷문, 앞문, 앞 휀더까지 마찬가지로 문콕이나 스크래치 안 보이고 깨끗한 모습이고요. 앞쪽 휠 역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 없이 깨끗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운전석 도어 트림 살펴보겠습니다. 스크래치 오염 없이 깨끗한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앞좌석 시트도 살펴보겠습니다. 사용감 살짝 있지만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고요. 뒷좌석 도어 트림 또한 마찬가지로 스크래치나 오염 없이 깔끔한 모습이고요. 뒷좌석 시트 역시 마찬가지로 사용감 살짝 있지만 숨이 죽거나 오염되거나 까진 곳 없이 깔끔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내부로 돌아왔습니다. 시동 걸어 보겠습니다.
네, 시동은 잡음 없이 한 번에 잘 걸리고요. 주행거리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실주행거리 법적 보증도 해드립니다. 팔만 팔백이십삼 킬로미터, 팔만 팔백이십삼 킬로미터 주행했고요. 핸들 관리 상태도 까지거나 오염된 부분 전혀 없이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이고요. 핸들에는 핸들 리모컨과 핸들 열선 버튼, 그리고 블루투스 통화 버튼이 있고요. 반대쪽에는 크루즈 컨트롤 버튼, 크래쉬 패드 옵션으로는 차선 이탈 경보와 전동 트렁크, 측후방 센서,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주차감지 센서 버튼이 있고요. 위에는 하이패스 룸미러와 채널 블랙박스, 가운데에는 구 점 이 인치 스마트 순정 미러링 내비게이션, 화질 깨끗한 후방 카메라가 있고요. 가운데에는 dual full auto 에어컨과 아래에는 양쪽 통풍 열선 시트 버튼이 있고요. 더 밑에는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 기어 노브 아래에는 사륜 조절할 수 있는 레버가 있고요. 전자 파킹과 오토 홀드, 조수석에는 walk-in 시트가 있습니다. 스마트 키는 사무실에 보관하고 있는 것까지 총 두 개 보관 중이고요. 뒷좌석에는 좌우 수동 커튼과 뒷좌석에도 양쪽 열선 시트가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가 있고요. 천정 내장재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오염이나 흠집, 스크래치 전혀 없이 정말 깨끗하게 관리된 모습 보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저와 함께 이천이십 년식 케이지모빌리티의 G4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헤리티지 모델 둘러보셨습니다. 자, 그럼 이 가성비 좋기로 소문난 대형 SUV G4 렉스턴 차량의 가격을 공개하겠습니다. 용도 이력 없는 자가용에 교체 부위 없는 완전 무사고, 깔끔한 블랙 바디 색상의 측후방 센서, 차선 이탈 경보, 앞좌석 양통풍 전동 시트와 구 점 이 인치 순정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스마트폰 무선 충전기와 이십 인치 크롬휠, 에이치아이디 헤드램프, 전동 트렁크, 이백이십 볼트 인버터, 전자 파킹 오토 홀드 등 상위 등급의 훌륭한 옵션 구성과 신차 보증까지 남아있어 걱정할 게 전혀 없는 가성비 좋은 대형 SUV G4 렉스턴 이 점 이 사륜 헤리티지 차량의 가격은 이천삼백구십만 원, 이천삼백구십만 원이고요. 해당 차량을 구매하시고 싶으시거나 문의사항이 있으신 경우 위에 보이시는 전화번호로 전화를 주시면 제가 직접 받고 상담을 하고요. 비대면 탁송 거래에도 제가 직접 움직입니다. 문의 많이 많이 주시고요. 자, 지금까지 가성비 좋고 다양한 차량들을 빠르게 소개하고 있는 박차고의 박훈희 팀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